세상 모든 사람은 다 속여도 나 자신은 속일 수 없다. 나의 인생을 되돌아보면 잘못했던 일, 실수했던 일 등이 생각나 새삼 부끄러워집니다. 다른 사람에게는 내 모습을 가짜로 속일 수 있습니다. 나는 잘못이 없다. 나는 법 없이도 살 수 있다. 나만큼 깨끗한 사람은 없다. 그러나 세상 모든 사람은 다 속일 수 있어도 절대 나 자신은 속일 수 없습니다. 늑대의 마음이지만 양의 탈을 쓰고 착한 척을 하면서 남을 속일 수 있어도 나 자신만은 나를 알고 있습니다. 내가 남의 가슴을 아프게 한 일, 힘들게 한 일, 어렵게 한 일, 남을 속인 일 등 나를 돌아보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입니다. 세상의 모든 사람은 다 속여도 나 자신은 속일 수 없습니다.